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쵸. 상대 정글 들어가다 망했죠. 네가 너무 보고. 자, 솔킬 따일 수도 있어, 여러분들. 어? 뭐야 이거? 오케이. 어, 이거 안 먹어? 아싸. 꿀맛띠. 얘들아. 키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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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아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렉사이가 백핑 찍네요. 아, 뭐야. 키아나 저기 갔는데 타워골드 먹었어야 되는데. 이번 판에 이번에 미아핑 한 번밖에 안 찍었네. 좀 여러 번 찍어줬어야 되는데. 이렇게 전력 먹어라. 뭐야 이거? 오, 깜짝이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야 친구야. 나 궁 5초. 나 궁 3초. 아하, 이거 안 좋은데. 잡았냐? 하나 잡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이거 너무 무리였는데. 여기까지 왜 갔대? 렉사이 빠지면 안 됐나? 어. 야야, 위험한데? 이렐리아. 어, 살았다, 살았다. 가는 중. 얘들아, 이거 와줘야지. 이렐리아 혼잔데? 헐. 망했다 이거. 아, 용 나갔네. 아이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게임 갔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잘 들어갔는데. 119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쵸. 상대 정글 들어가다 망했죠. 근데 이거는 약간 익숙해서 이 게임이 조졌을 때 블라디 탓이 되는 건 거의 99.9%라서. 아, 녹아버렸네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이스 1000원.
적 더블 킬. 마무리.
잘 모르겠어. 이 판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어. 끝까지 해보는 거죠 그냥. 거의 질 거란 걸 알지만. 아, 너무 아쉽다.
적 더블 킬.
핑만 드릴게요.
포
여기 여기 바로. 얘들아 좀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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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빠지면서 해. 나 왔다. 왔어 왔어 왔어.
용 가자, 용. 용 가자. 이거 너 혼자 먹고 내가 이거 막을게. 내가 막을게 여기서. 뭐야 이거. 나이스 감자. 쳐볼까? 아, 그거 죽었네. 어쩔 수 없어. 먹고 일단 집 타자. 이거 빠져야 돼. 야! 아이고! 저 잘려버렸네 저 친구. 뭐야 너. 넌 뭐야. 먹으러 가자. 아, 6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으앙 벌써 반년.
아유 감사합니다. 일로 안 오나? 진짜? 한 번 안 와주나? 오케이. 귀염둥이 한방. 좋냐? 핑퐁? 죽어 제발. 아, 저기 안 죽어?
적을 처치.
저 이거 바이 백도 막으러 갈게요. 내가 백도 막음. 와! 바론가. W 이속이 증가해가지고 W 쓰면 잠깐 동안 이속 올라가는 거 있거든요? 그거 써가지고. 얘네 급하다 급해. 아 이거 어떡하냐 진짜. 너 뭐야? 왜 깝쳐 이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얘들아 와라 와라 와라. 바로 죽었어.
아, 정치당하고 겨우 이겼다 진짜. 그거만 보죠. 미드 봐주다가 죽었다는 거. 일단 카르마가 주장했던 그 핑와 없던 곳. 우리가 엄청 유리했을 때. 그쵸? 애초에 아니 잠깐만. 야, 애초에 보였구만.
흔들리지 마라.
이건 그냥 맵 리딩을 안 했는데?
흔들리지 마라.
나 정치 15지기 당했는데. 그리고 렉사이가 주장했던 곳 보자 여러분들. 아, 여긴가 보다. 이게 렉사이가 자꾸 봐주긴 했어요. 봐주긴 했는데 그럼 별개로 내가 정치당한 부분 좀 보자. 렉사이가 여기 들어갔어요. 여기 들어갔는데 좀 너무 깊다고 생각했어요. 저도 이거 너무 깊다 생각했는데 백핑도 찍어줬고 심지어. 그쵸? 그냥 집을 탔으면 됐을 것 같은데 그냥 집 탔으면 됐는데 설마 이 레드 노린 거야? 그냥 적진 한복판에서. 근데 이게 진짜 에바긴 해. 심지어 레드도 못 먹었다. 카르마 이거 살리러 갔다가 죽고 맞죠? 나도 이거 도와주려다 죽고. 근데 나는 여기서 억울한 게 뭐냐면 그냥 이렇게 죽기만 했으면 상관이 없어요. 상관없는데 미드를 봐주다가 게임이 망했대. 이게 미드를 봐주다 게임 망한 거야? 내가 너무 정치당한 게 너무 억울해가지고 나 그냥 솔직히 그걸로 솔직히 뭐 채팅치고 싸우면 했으면 이 판 못 이겼을 것 같긴 해. 그냥 정치하든 말든 저 게임하고 그냥 어떻게든 역전하려고 노력하고 그렇게 해서 게임 이겼는데 약간 조리돌림하고 하 그냥 진짜 여러분들 뭔지 아시죠? 하 점점점점 아 미드 보지 말걸. 이게 누가 봐도 내 욕하는 거예요. top bot 다 이기는데 왜 미드 봄? 카르마는 그러고 top bot 다 이기는데 그럼 누구 때문에 이 게임이 진다? 미드 때문에 게임이 진다. 약간 조리돌림하고 20분 내내 조리돌림 발행했어 진짜.